네, 안녕하세요. 오늘 비잔티움 제국과 동유럽 문화의 형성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유럽 세계, 유럽 세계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네, 그리스부터 시작을 하죠. 네, 그리스, 그리고 로마입니다. 그리고 로마는 테오도시우스 황제 때 동로마와 네, 서로마, 그러니까 테오도시우스 황제 사후가 되겠죠. 동로마와 서유, 서로마로 나누어지고, 서로마는 바로 이제 프랑크 왕국에 의해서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멸망을 하는 거고, 동로마는 서로마와는 달리 천년을 더 갑니다. 천년의 어, 제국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동로마는 뭐라고 불리냐면 이제 비잔티움 제국이라고도 불리죠. 이 비잔티움 제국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비잔티움 제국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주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로 어, 대표됩니다. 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비잔티움 제국의 발전과 쇠퇴. 자, 게르만족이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킨 후에도 비잔티움 제국은요, 예, 천년을 더 갑니다. 그래서 비잔티움 제국, 동로마 제국은 천년을 더 갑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전통을 이어가고요. 제국의 수도 어디? 네, 콘스탄티노폴리스. 다른 말로 콘스탄티노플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콘스탄티노폴리스는요, 유럽과 아시아인 동서무역의 중심지로 큰 번영을 이뤄 동서유럽, 동서유럽의 중심지다. 어떻게 동서유럽의 중심지냐? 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아나톨리아 반도 쪽이 있죠. 네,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역시 동쪽에 위치해 있고요. 동쪽에서 이 동서문화 융합적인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자, 다시 본문 오면요. 비잔티움 제국은 육 세기 전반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때 전성기를 맞습니다. 우리는 천년 제국이라고 하지만 두 황제 딱 기억하고 갈게요. 첫 번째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입니다. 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요, 이에 로마 제국의 영토였던 이탈리아와 아프리카 북부, 에스파냐 남부 등의 지역을 상당 부분 회복합니다. 이에 로마 제국의 영토를 거의 다 회복하는 황제가 유스티니아누스 황제입니다. 또한 진짜 중요하죠. 유스티니아누스 법전, 다른 말로 로마법 대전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법전을 편찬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도 그 유명한 터키의 성 소피아 대성당을 세우죠. 성 콘스탄티노폴리스, 그러니까 성 소피아 대성당을 세워서 그 아름다운 어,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시키는, 어찌됐든 간에 내 대성당을 어, 다시 한번 증축합니다. 자, 서유럽 세계는요, 지방 분권적인 봉건제가 발달했던 달리, 서유럽 세계에서 지방 분권적인 봉건제가 발달했던 것과 달리 비잔티움 제국은요, 강력한 황제권입니다. 정말 중요하죠. 황제 중심의 중앙집권 체제, 다른 말로 황제 교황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자, 황제는 정치 군사적으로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영향력을 행사를 하죠. 자, 다시 다른 색깔로 표시해 줄게요. 정치 군사적으로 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였다.
특히 레오 삼 세, 두 번째 왕입니다. 레오 삼 세 때는요, 성상숭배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어요. 자, 얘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 서유럽 세계, 서유럽 세계와 비교를 하자면 서유럽 세계는요, 황제권과 그 다음에 종교권인 교황이요, 서로 달라요. 그치? 그러니까 황제가 교황이 되기는 어려워. 다시 표시해 드릴게요. 자, 황제가 황제와 교황은요, 애초에 다른 세력이에요. 그쵸? 근데 이 동로마는요, 강력한 황제권이 무슨 말이냐? 황제가 곧 누구냐면은 네, 교황이란 얘기예요. 황제가 교황과 같이 어, 집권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칠십칠 페이지 잠깐만 자료 이 번 보고 갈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로 대표되는 사진이 있어요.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요, 좀 확대시켜서 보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광배 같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제 이 주, 이 주변에는 지금 관료가 있고, 여기 지금 관료고, 여기 지금 성직자입니다. 여기 옆엔 군인이 있고요. 그 가운데에 서 있는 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자체가요, 이 광배를 하고 있고, 이 사람은 이 관료와 군인들 다스리는 황제일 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성직자들을 같이 데리고 있는 황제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황제 교황주의, 황제 교황주의를 엿볼 수 있는 황제 중앙 집권 체제를 뭐 볼 수 있는 네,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같이 볼게요. 온 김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만든 유스티니아누스 법전은요, 다른 말로 로마법 대전이라고도 불려요. 유럽 근대 법 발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었던 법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와보면 칠십육 페이지로 와보면 레오 삼 세는요, 성상숭배 금지령을 내리기도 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떠한 상을 만들어서 하느님을 숭배하지 말자라는 뜻이, 뜻이 되겠죠. 그 당시에 서유럽 세계는요, 게르만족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크리스트교로 이 게르만족을 포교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성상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은 뭔가 상이 하나 필요했던 거지. 그래서 이 뭐 어떤 물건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게 하나님이야 얘들아, 이거 하나님 믿어야 돼 라고 맨날 성상을 숭배하는 그런 활동을 했단 말이죠. 근데 애초에 성경책에는 성상 숭배를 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레오 삼 세 자체가 성상숭배 금지령을 내렸고, 이게 이제 동로마와 서로마의 종교가 분열되는 계기를 가져오죠. 그래서 더 나아가면은 동로마는 그리스 정교가 되는 거고, 음, 서로마는 네, 로마 가톨릭, 로마 가톨릭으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칠 세기 중반 이후에 비잔티움 제국은요, 외적의 침입에 굉장히 많이 시달립니다. 자, 비잔티움 제국은 이에 맞서기 위해서 농민들에게 토지를 지급하고, 잘 보세요. 농민들의 토지를 지급하고 외적을 막게 하였어요. 그래서 농노제가 발달했던 서유럽과 달리 누가 성장하면 자영농이 성장해요. 자, 농민들의 토지를 주어가지고 군사적인 역할까지 같이 시킨 거죠. 농사를 짓게 토지를 줘. 자, 농민들에게 토지를 줘요. 농민에게 토지를 주고, 잘 써주고 싶은데 글씨가 이쁘게 잘 안 써지는 것 같아. 자, 다시. 자, 농민들에게 토지를 줍니다. 농민에게 네, 토지를 주고 비상시에 어떻게 한다고? 네, 군인으로 활용해요. 그래서 자영농이 발달할 수밖에 없어. 이게 무슨 말이냐. 토지를 주고 스스로 농사를 지으니까 자영농이 되는 거겠죠. 농노제랑 완전 다른 개념이죠. 자, 그러나 이슬람의 지속적인 압박으로 국력이 쇠퇴하게 되었고 십일 세기 중반에 이슬람 세력인 셀주크 튀르크의 침입으로 소아시아 지역을 뺏겼다가 오스만 튀르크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는 게 비잔티움 제국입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슬라브족이라고 하는 애들은요, 쭉 내려온다. 이게 지금 여기 외적의 침입이 슬라브족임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 지금 다섯 개 교구가 나와 있어요. 로마, 콘스탄티노폴리스, 안티오크, 예루살렘, 알렉산드리아가 다섯 개의 교구인데, 아이고, 이게 뭐냐면은, 음, 잠깐만요. 네, 다섯 개의 교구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네, 그, 그 크리스트교의 성지, 크리스트교의 성지 중심지가 다섯 개의 교구가 있다는 얘기예요. 안티오크가 다시 말로 안디옥이라고 불리는데, 여러분 그냥 하나의 그냥 개념으로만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비잔티움 제국의 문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잔티움 제국의 종교는요, 그리스 정교입니다. 아까 성상숭배 금지령 발표하면서 네, 그리스 정교가 되었다고 선생님이 짤막하게 얘기했었죠. 네, 그리스 정교고요. 이걸 바탕으로 그리스 로마 문화와 헬레니즘 문화 등을 융합하여 서유럽 문화에 다른 독자적인 문화를 발전시킵니다. 라틴어 대신에 그리스 공용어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스 고전의 수집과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르네상스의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자, 건축과 미술에서는 거대한 돔과 화려한 모자이크화를 특징으로 하는 비잔티움 양식도 유행합니다. 유스티아누스 황제 때 완성된 성 소피아 대성당이 비잔티움 양식의 대표적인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교과서 칠십구 페이지 보시면 성 소피아 성당 모습 나와 있고요. 돔과 첨탑 같은 거 보이실 거고요. 터키 이스탄불은요, 어, 다른 말로 아, 어, 콘스탄티노폴리스입니다. 콘스탄티노 콘스탄티노폴리스고, 콘스탄티노폴리스라고 불렸다 나중에 이슬람 세력이 이쪽 지역을 장악을 하면서 이스탄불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꿔요. 자, 어쨌든 간에 이제 비잔티움 제국의 양식 한번 보셨고요. 자, 동유럽 문화의 형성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리스 정교를 비롯한 이슬람 문화는요, 슬라브족에 의해서 전파됩니다. 오늘날 동유럽과 러시아 문화권의 토대가 되는데, 이슬, 유럽의 동부부에 살던 슬라브족은 육 세기 무렵에 남하에서 발칸반도와 동유럽 및 러시아 지역에 정착을 하면서 비잔티움 문화에 동화되었어요. 이들은 대부분 그리스 정교를 수용을 했고요. 어, 특히 구 세기 말 러시아 지역에서 성립된 키예프 공국 굉장히 중요합니다. 러시아의 기본적인 어, 나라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흑해를 통해 비잔티움 제국과 교역하면서 그리스 정교를 국교로 받아들입니다. 음, 완전 동화되었다고 얘기했었지 위에서. 또한 그리스어를 바탕으로 만든 키릴 문자 사용해요. 또한 비잔티움 양식에 영향을 받은 성 소피아 성당을 만들기도 하죠. 성 소피아 성당 다시 옆으로 가시면은 칠십구 페이지 여기 초록 색깔 바탕에 그 지붕 양식으로 된 곳입니다. 똑같이 이름이 똑같죠. 그리고 이걸 빗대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면은 거의 문화가 동화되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는 키예프 공국, 우크라이나라고 써있죠. 그리고 네, 그리스 정교이다. 그 다음에 문자는 키릴 문자를 사용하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십오 세기 중에 비잔티움 제국이 멸망하자 러시아는 비잔티움 제국의 계승자를 자청하면서 정교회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모스크바를 콘스탄티노폴리스의 제삼의 로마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정도로 러시아는 네, 그리스 정교를 지금도 가지고 있는 나라이자 어, 유일하게 그 동로마, 동로마의 문화에 융합, 융합된, 그러니까 동화된 나라가 되겠습니다. 키릴 양식과 키릴 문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 내용도 칠십구 페이지 다 봤고, 네, 오늘 다 배웠네요. 네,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이 비잔티움 제국과 이 서유로마, 서유럽의 어, 부분들을 비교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면 저 좋을 것 같아요. 다 서유럽과 동로마는 선생님이 굳이 구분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네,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떤 체제인지, 정치는 어떤 체제인지, 그리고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농노제인지, 여기가 농노제라고 한다면 여기는 자영농체제였다라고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구분해서 한번 보시길 바래요. 음, 이렇게만 해주면 될 것 같고, 혹시 여기에 대해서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선생님 찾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